안녕하세요. 아유, 오래간만에 리뷰하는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이제 십육 년식 엘디스 아반떼 오오공이라는 모델을 이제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거실 쪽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이제 상부 수납함 바로 옆쪽에 보시면은 메인 컨트롤러가 있어요. 이쪽에서 이제 보일러 온도 그리고 온수도 이렇게 작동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 위에도 보시면 스카이라이프 이제 위성 안테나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불 켜고 라이트, 그리고 어닝 등 이렇게 킬 수 있게끔 이렇게 또 되어 있네요. 자, 이제 상부 수납함부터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은 요 밑에 여기 버튼이 있어요. 여기 버튼, 버튼이 있어서 이걸 눌러서 이렇게 열어주시면 되고요. 자, 첫 번째로 보이는 거는 이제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위성 안테나 셋탑 박스가 들어가 있는데, 어, 그런데 이렇게 잠겨 있는데 리모컨으로 수신하면 채널 변경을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자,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기 리모컨 이렇게 센서가 있어요. 여기 센서 쪽으로 하시면은 여기 상부 수납함을 이렇게 닫고도 이제 채널 변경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바로 위쪽에 보면 엠티 오십이 이렇게 또 설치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스피커가 양옆으로 이쪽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면 창인데 전면에도 이렇게 창이 이렇게 있으니까는 이렇게 그늘막처럼 이렇게 암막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도 이제 측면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정면에는 창이 하나, 둘, 세 개, 세 개를 한쪽에는 열고 싶으면 열고 싶은 대로 이렇게 열고 닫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국식 카라반답게 십일자 소파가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 어, 그러면 침대 확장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하시면은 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잡아 당기는 게 하나 있어요. 이렇게 갈비뼈들이 이렇게 쭉 나와 가지고 양옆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침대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음, 식탁에서 밥을 먹으려고 하면은 밥은 그럼 식탁은 어디다 두지? 자, 옆에 보시면은 여기, 자, 열어볼게요. 이렇게 식탁이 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필요하실 때는 이제 식탁을 여기서 이제 놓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음, 이런 부분 좋네요. 이번에는 주방 쪽이 되겠는데요. 주방 쪽에는 이제 기본 옵션으로 이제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대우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제 싱크볼하고 이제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어요. 싱크볼 사이즈는 상당히 넓네요. 이 부분은 상당히 넓고 또 깊게 또 되어 있다는 점, 이 점도 알려드리고, 그 바로 옆에 이제 삼구 가스레인지인데, 어, 인덕션 아니죠. 이제는 삼구 가스레인지가 되어 있고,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쓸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저 아래쪽에 조금 더 보여드리면은 이제 여기 위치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는 이렇게 가스레인지를 켜시면 되고, 그 바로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오븐인데 뭐 쓰지도 않을 거예요. 요거는 비닐 상태 이제 그대로 있으니까는, 새거 상태 그대로 있으니까는 뭐 쓰실 분은 쓰시면 되겠네요. 자, 그 바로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냉장고가 들어가 있어요. 냉장고가 들어가 있는데 제가 잠깐 한번 열어 볼게요. 이렇게 열어 보시면은, 자, 아래쪽에도 넣을 수 있고 위쪽에는 이제 냉동 이렇게 들어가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조금 더 설명해 드리면은 이제 주방 쪽인데, 주방 바로 위쪽에 보면은 이제 루프형 에어컨이 되어 있어요. 루프형 에어컨. 여기 왜 이렇게 들어가 있냐면은 이쪽에서 이제 바람이 나오니까는 이제 전면 쪽에서 시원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서도 또 바람 나와요. 얘도 이제 침실 쪽에서 이렇게 시원할 수 있게끔 이렇게 루프 에어컨도 들어가 있다는 점, 이 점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샤워실하고 화장실 한번 가볼 건데요. 이제 복도를 이렇게 지날 때 이렇게 문이 따로 있어요. 요 문은 이렇게 열고 들어가시면은 독립된 공간이 이렇게 또 확보가 되는 부분이 있겠죠. 그리고 문을 꽉 닫아 주시면은 이제 화장실, 화장실은 이렇게 문이 딱 닫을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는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 문 하나로서 이제 화장실도 쓰고 구분되게끔 공간을 또 되게끔 되어 있네요. 자, 화장실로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장실은 이제 대포드 변기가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요. 그 바로 옆에 이제 세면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거울도 당연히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위에도 어, 이렇게 열면은 또 창이 또 이렇게 햇기창, 작은 창 이렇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바로 옆쪽으로 보시면 화장실이 있고, 그 바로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독립 샤워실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영국식이니까는 독립 샤워실이 들어가 있으니까는 어, 여기서 샤워하고 물 튀기고 하는 것도 괜찮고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음, 물튀김 방지 같은 것도, 물튀김 방지는 아니겠죠. 이동할 때는 이렇게 문이 닫고 할 때 이렇게 딱 되게끔 또 이렇게 또 설치되어 있네요.
자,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은 침실 쪽에서 보면은 이거 뭐 샤워하는 게 이게 뭐 다 보이고 이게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여기 블라인드가 있으니까는, 자, 샤워하실 때는 부끄럽고 하실 때는, 아이고, 아이고, 위에 쪽에 있네. 위에. 이렇게 해서 딱 닫아 주시면은 이제 잘 안 나오지? 이거 와, 와 이라노 이거. 아, 되네요 이제. 예. 자, 요렇게 딱 해서, 이거 와 안 되나 이거? 아, 여기. 자, 요렇게 딱 해서 이렇게 샤워할 때 부끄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딱 가려주시면 되겠네요. 여기 잘 안 붙었어요. 여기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예, 잘 안 되네. 예, 예, 됐네요. 이렇게 말이죠. 자, 이제 침실 공간이 되겠는데요. 이제 침실 공간은 이제 양옆에 창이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 그리고 메인 침대를 기준으로 해서 위에도 상부 수납함, 양옆에도 옷을 걸 수 있게끔 또 수납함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양옆에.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제가 설명해 드리면은, 이쪽에 보시면은 이게 보일러예요. 보일러. 이제 가스 가지고 이제 여기 독립된 요 공간 자체만으로도 이제 보일러로 돌려갖고 온도 조절될 수 있게끔 이렇게도 옵션이 또 들어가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맥스팬이에요. 자, 맥스팬이 어디 있냐? 자, 저쪽 이제 창문 위쪽에 보시면은 맥스팬이 또 옵션으로 또 들어가 있겠습니다. 자, 한편으로는 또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이게 침대가 조금 작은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기 손잡이가 있어요. 여기 손잡이 까만 거 요거 보이시죠? 요걸 이제 당겨 주시면은 이제 확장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쭉 말이죠. 이렇게 해서 위쪽에서 머리를 눕혀주면 되겠죠. 이렇게 말이죠. 자, 침대 가드 보호도 이렇게 또 되어 있어요. 이제 애, 애기들 같은 경우에 잘 때 이런 거 있으면 참 좋겠죠. 자, 침대에서 또 티비가 또 있어요. 여기 거실 쪽에도 티비가 있고 침대 쪽에서 또 티비가 있으니까는 독립된 공간, 이런 부분 아주 아주 좋네요.
자, 오늘은 이제 십육 년식 엘디스 아반떼 오오공이라는 녀석을 만나보았는데요. 음, 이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옵션도 빠방하게 또 들어가 있고, 뭐 티비도 두 대, 이제 거실 쪽, 침대 쪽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실내 길이가 오 미터 칠십이에요. 오 미터 칠십이니까는 이제 거실 쪽 공간하고 침실 쪽 공간을 따로 독립해서 독립해서 구분할 수 있게끔 이렇게 또 사용할 수 있으니까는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저희 필카라반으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필카라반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